오늘 화요일 새벽은 잠언 이십 장 말씀을 통하여 지혜로운 입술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금도 있고 진주도 있고 루비와 같은 아주 값비싼 보석이 있지만, 특별히 오늘 잠언 이십 장 십오 절 말씀은 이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있지만 최고의 보석은 바로 지혜로운 입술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입술이 지혜로운 입술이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입술이 또 지혜롭지 못한 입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기뻐하시고 원하는 지혜로운 입술을 가진 사람이, 어, 갖지 말아야 될, 담지 말아야 될 그러한 말에 관하여서 몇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 특별히 우리가 첫 번째로는, 어, 속이는 말을 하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속이는 이유, 왜 자꾸 거짓말을 하고 또 속일까요? 거짓말을 하거나 속이는 이유, 진실을 말하는 것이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려운 이유, 거절당할 것 같아서. 내가 진실되게 이야기를 하면 나를 계속 봐주지 아니할 것 같아서, 거절할 것 같고 우리의 관계가 더 끊어질 것 같으니, 그래서 세상이, 내 눈에 보이는 세상이 그렇게 보이는 것처럼 과장되게 표현하고 또 거짓을 동원하여서라도 더 크게 포장하면 아, 내가 그래도 인정받지 아니할까라고 하는 마음이 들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존감이 낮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조사 연구를 했는데, 성인 한 사람당 평균 하루에 이백, 이백 번 정도 거짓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팔 분에 한 번꼴로 거짓말을 하는 것이죠. 이 적절하게 거짓말을 섞어서 이렇게 세상은 돌아가고 있고 또 살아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거짓말을 하지 않고 또 속이는 말을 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것이죠. 어, 두려움을 이기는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이 진실을 말했을 때 여러분의 연약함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또 진실을 이야기를 했을 때 채택되지 못하고 그리고 받아주지 않는 대상, 사람이라면, 어, 그냥 그렇게 가는 거죠. 맞죠? 이 말씀을 믿고 그렇게 하다 보면 진실을 받아주고 인정해 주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붙이실 것이고, 여러분의 가정이든지 배우자든지 결혼해야 될 대상자든지 아니면 사업에 관한 부분들 또 너무 포장해서 이렇게 하는 것은 한계가 있고 결국 들통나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 오늘 잠언 이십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지 않아야 될 말은 두루 다니면서 남의 비밀을 한담하거나 누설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십구 절 말씀 가운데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발린 자를 사귀지 말라, 이런 사람을 사귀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남의 비밀을 왜 계속해서 돌아다니면서 말할까요? 이런 사람을 가만히 보면 자기가 하고 있는 말이 남의 이야기를 험담하고 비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오랜 습관이라고 보는 것이죠. 어, 어느 좌석에 앉으면 카페에 가든지 어떤 모임에 가든지 끊임없이 이야기를 사람들은 하게 되는데, 이야기의 주제의 내용이 말이 많으면 실수가 많고 또 그 말 가운데 많은 경우가 남의 이야기, 또 좋은 이야기보다는 그 사람의 그런 비밀들을 누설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씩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만 알아야 돼. 이건 꼭 비밀이야 라고 말하면서 종종 어, 개인에 관한 부분이든지 다른 사람에 관한 부분들을 누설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비밀은 이야기를 하지 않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맞죠? 우리 스스로 그렇게 범하기도 하고 또 우리에 관한 비밀을 누군가가 또, 어, 험담하거나 비밀을 누설하는 경우를 경험하게 될 때 너무 뼈가 시리도록 아픈 어떤 상황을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 그리고 지혜로운 입술을 가진 사람은 자기 자신의 비밀도 함부로 누군가에게 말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말하고 싶잖아요. 그리고 타인에게서 지난날의 나의 아픔을 위로받고 싶고 또 공감받고 싶은, 내 편이 되게끔 하고 싶은 그런 본능들이 있는데, 지혜로운 입술은 본능대로 살지 않는 거예요. 속이는 말도 본능대로 하는 것이고 거짓말도 본능대로 하는 것이고, 그리고 조급하게 누군가에게 나의 어떤 비밀을 이야기를 해주는 것도 위로를, 사람에게 위로를 받고 싶은 본능의 마음이 이 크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리석은 것입니다. 어, 우리는 이 말 오늘 이십 장, 잠언 이십 장 말씀을 통해서 아, 나의 비밀도 함부로 말하지 않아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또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성도 여러분들이 꼭 그 말씀을 지키고 또 실천하기를 바랍니다. 남의 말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정말로 <clears throat> 상담이나 아주 극비를 다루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것은 결코 이렇게 드러내지 않아야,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또 드러내는 순간 관계가 깨어지거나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남의 말을 험담을 많이 하는 사람의 특징은 자존감이 낮습니다. 어, 남을 끌어내어서라도 자기의 존재와 또 신분과 위치가 유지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 남이 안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오늘 또 세 번째로는 어떤 말을 하지 않아야 되는가? 저주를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특별히 내 부모를 저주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죠. 오늘 이십 절 말씀 가운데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자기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나님의 대리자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낳아주신 분이고. 근데 내 어미와 또 아비를 저주하고 또 욕하고 저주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떤 때 그렇습니까? 너무 화가 치밀을 때. 성경은 에베소서 말씀을 통하여서 부모된 자들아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라. 자녀가 한계에 부딪히는 상황까지 끝까지 뭐 일을 시키든지 그런 어떤 말을 통해서 한계를 폭발하게 만드는 그런 말을 하지 않, 않아야 되는 부모의 책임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은 자녀된 입장에서 부모를 저주해서는 안 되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부모를 저주를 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부모를 공경하면 장수하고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을 받지만 부모를 아비와 또 어미를 공격하거나 또 저주하는 인생은 그 인생 가운데 앞길에 등불이 꺼지는 인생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 오늘 말씀을 보면 악을 갚겠다라고 어, 하지 말라라는 말이 나와요. 복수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 이거 반드시 복수하겠다. 악을 내가 갚고야 말 것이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그 구약 성경 말씀 가운데 신명기 말씀 가운데 나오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내가 받은 대로 보복하고 갚아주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나라와 나라의 문제, 미사일의 공격을 한번 받고 우리의 국민이 해를 입게 되면 이 세상 나라에서는 그래, 어, 우리는 자비가 있으니까 용서해 줄게 라고 하는 나라, 그런 나라는 무책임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사랑하라고 말을 하죠. 중국 영화를 보면 소림사에 들어가서 왜 소림사에 들어왔는가? 도를 깨닫기 위해서가 아니라 부모를 죽인 그 원수, 그 유교, 유교 사상, 공자나 유교 사상을 참 이렇게 마음에 수련하고 싶고 배우고 싶은데 그게 다 한계가 있는 거죠. 결국은 어떻습니까? 아, 부모에 관해서 내 부모에게 해를 끼친 원수를 반드시 갚아야 된다. 보복의 원리가 있는 것이죠. 이슬람의, 이슬람의 경전에도 아주 보복의 원리가 있습니다. 아, 그냥 손을 자르고 발을 자르고 눈을 빼고 어, 알라를 믿지 않는 자들은 마음껏 죽여도 되는 어떤 그러한 코란의 경전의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믿는 대로 또 실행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그것도 완전한 어, 좋은 것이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땅히 좋은 것이 아니죠. 근데 정말 최고의 좋은 종교는 가르침의, 종교란 말이 마루종자 가르칠 교잖아요. 모든 가르침의 이 마루, 최고의, 최고의 위치는 바로 기독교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독교의 정신은 무엇입니까? 용서입니다. 용서. 이 쉽지가 않죠. 사람의 힘으로는 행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늘의 왕이신데 그 왕 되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내가 진정한 왕이니까 나를 섬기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섬김의 원칙이 이 세상의 왕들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왔느라. 오히려 내 목숨을 주면서 대속의 제물로 되면서 너희를 섬기려 왔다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숭고한 가르침, 온 인류의 그런 복수와 혈전과 같은 상황 가운데, 전쟁 가운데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다시금 이 용서와 화해의 말씀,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그 용서와 화해의 말씀을 우리가 상고하고 되새기며 실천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음, 오늘 우리는 잠언 이십 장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금도 있고 은도 있고 진주도 있지만 최고의 보석은 지혜로운 입술, 지혜로운 입술을 가진 사람이 하지 않아야 될 것은 속이는 말을 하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두루 다니며 나의 비밀이든지 또는 남의 비밀이든지 함부로 한담하고 험담하는 일을 하지 말아야 되며, 그리고 저주하지 마라. 특별히 부모를 저주하지 마라. 그리고 악을 갚겠다라고 복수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되었습니다. 이 한 가지 한 가지가 아주 큰 가르침이기도 하고 오랫동안 가슴 가운데 새기며 간직하면서 하루를 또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 추수감사 주일을 보내면서 감사라고 하는 말은 저와 여러분의 미래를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감사하고 또 살아가는 사람은 감사의 열매를 실질적으로 겪게 됩니다. 감사가 우리의 미래를 이끌고 성취를 실질적으로 가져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정말 원망하는 사람, 그냥 체념한 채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것도 거둘 수 없지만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주어진 조건과 환경 가운데 최선을 다하면서 마땅히 해야 될 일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전심과 진심으로 감당하면서 하루를 보내게 되면 하나님께서 감사의 풍성한 먹을거리, 그리고 살아갈 존재의 이유, 그리고 존재로서 이 빛을 밝힐 수 있는 충분한 연료와 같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때를 따라 공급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를 말하시고 지혜로운 입술로, 그리고 지혜로운 입술로 사랑을 또 행하시면 평안과 안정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지혜로운 입술이 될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잠언 이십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통하여 지혜로운 입술에 관하여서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는, 또 의식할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사람들만 의식하지 않게 해주시고 사람 위에 있는 하나님, 생과 사와 화와 복을 능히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의식할 수 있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의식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그 가치를 가진 사람의 입술로서 속이지 않고 또 거짓을 행하지 않고 남의 비밀을 누설하지 않고 한담하거나 험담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저주하거나 악을 갚겠다라고 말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도록 우리의 혀에 은혜로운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감사가 넘치고 또 사랑의 행함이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그러한 결단으로 믿음으로 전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